아, 여기
아까 저거는 이제 영 점 이 밀리미터짜리고, 예, 요거는 영 점 오 밀리미터짜리.
아이고, 힘들어. 영 점 이일이 우드? 영 점 오, 어, 더 거치네요.
예.
아, 부숙시키고 있구나. 아이고, 숨차.
여기 토경도 여기서 이제, 여기도 한참 수확할 나무들인데, 영농자들 이제 화분으로 바꾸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고.
네. 사장님, 한참 딸 때, 인부 한 명이 하루에 몇 킬로 따요?
예. 우리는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따요.
한 사람이 팔십 킬로?
예.
그러면 인건비 계산을 금방 하시더라고. 우와. 아, 이거는 하우스 아니지만 땅에 박혀있구나.
와. 우리가, 저, 한 십, 십이, 삼 일을 따거든요. 십, 십, 십이, 삼 일, 아, 십, 그냥 십오 일 잡고 십오 일을 저, 여자 네 명, 남자 한 명, 다섯 명이서 풀로 따요. 우리는 못 따고, 우리는 이제, 저 안에서 선별하는 사람이 여자 세 명 정도에다 나는 이제, 그 중간에 그냥, 저, 택배 보낼 때 그런 것만 준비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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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렇게 나무 돼 있는 걸 화분을 바꾸려고 좀 하는 거예요.
오. 아, 이렇게 나무 돼 있는 거를 다 화분으로.
여기서 보통 요 한 동에 일 톤 정도 나오거든요.
어, 한 동에 일 톤.
포경에서. 예, 삼 톤 나오는데, 화분에서 하게 되면 여기서는 차, 저 삼 킬로그램, 저 외중원에서 삼 킬로그램 잡으면 삼, 육 톤 나오거든요.
음. 아, 화분에서 세 배 더 나오니까.
예. 세 배가 아니고, 여기서는, 여기서는 저, 일반 수용을 했을 때는 세 배고, 이런 식으로 저 평면식, 평면식이지 않습니까?
그쵸. 음. 네.
평면식. 음. 벽체처럼 할 때는 상당히 높거든요.
예. 예.
이럴 때는 거의 한 일, 저 영 점 오 배, 한, 한 배 정도 차이 나요.
음.